화이트 와인 품종 top five 인기도 순으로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샤르도네, 영어식으로는 샤도네이라고 부릅니다. 다재다능함의 아이콘 같은 품종으로 나라, 지역, 양조 방식에 따라 다양한 스타일을 보여줘 소비자뿐 아니라 와인 메이커들에게도 인기 있는 품종입니다. 프랑스, 미국, 호주, 이탈리아, 칠레를 포함한 다양한 지역에서 생산됩니다. 소비뇽 블랑도 고향은 프랑스 루아르 지역이지만 뉴질랜드, 특히 말버러 지역을 상징하는 품종이죠. 다른 나라에서도 뉴질랜드를 벤치마킹한다고 하네요. 풍부한 아로마와 높은 산미로 캐릭터가 분명한 품종입니다. 유명 산지로는 프랑스, 뉴질랜드, 칠레, 남아프리카 등입니다. 리슬링, 풍성한 아로마를 기반으로 다양한 당도의 리슬링이 만들어져 선택의 폭을 자유롭게 합니다. 생산량과 다양한 스타일을 선보이는 독일이 독보적입니다. 한식과 매칭하기 좋아서 우리나라에서도 독일 리슬링의 선호가 높습니다. 독일을 이어 미국, 호주, 프랑스 등입니다. 세미용은 최고급 디저트 와인인 프랑스 소트렌에서 만드는 디켐으로 잘 알려진 품종이에요. 프랑스 보르도와 호주 헌터밸리에서는 단맛이 없는 드라이한 스타일로 세미용의 또 다른 매력을 알리고 있습니다. 프랑스, 호주 생산량이 압도적입니다. 뮈스카보다는 모스카토라는 이탈리아 이름으로 더욱 익숙한 품종입니다. 뮈스카와 비슷한 이름이 있는데요. 뮈스카데, 뮈스카델. 하지만 이 세 품종은 별개의 품종이라는 점 꼭 기억하세요. 뮈스카는 이탈리아, 프랑스 등에서 재배합니다.